은지가 다니는 학교에 왔습니다. 지금 은지 수업은 촬영을 할 수가 없어서 수업 끝나고 해. 은지의 일과를.
빠밤.
예, 오케이.
지켜보시죠.
학교라서 부끄러운가 봐요. Wow. And my baby, my sister. 1,500원이에요. 1,500원. 카메라시죠?
아니, 너무 깜짝 놀랐.
Yes, yes, yes.
왜 여기 계세요?
여기서 길거리에서 이렇게 효림이를 만났습니다. Yes, yes. <laughs> 아, 웃겨.
어머, 웬일이야.
우리의 기획팀. Yes. Oh, yeah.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
서울예대 분들은 11시에 회의가 끝나요. 지금 효림이가 11시에 수업이 끝나고, 아, 회의가 끝나고. 어때? 나 좀 열심히 하지?
완전 프로 유튜버인데. 지금 찍고 있어요?
11시 계속. 응.
안녕하세요.
계속 찍고 있어.
혼자 가세요?
아니, 나 집에 가서 자고 싶어. 근데 은지가 계속 지금 뭐 3차, 3차 이래가지고.
아니, 우리 물이 차가운 물밖에 지금 안 나오거든.
어머.
진짜?
그래서 그 밑에 집이 비어있다고 거기서 씻으래.
뭐?
재밌지?
재밌다.
재밌지?
오잉?
밑에 집이
진짜 이쁘다.
아, 못하겠다.
둘, 셋.
네, 지금은 저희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냥 자려고요. 이것저것 많이 해보려 했는데 졸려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현경아, 추가 촬영할래?
왜 그래?
여기는
성수.
오랜만에 예원이를 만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일상이 얼마만인지
네.
모르겠네요. 한때 진짜 많이 만났었거든요, 저희가.
맞아요. 맨날 이제 잠실에서 수업 끝나고 한 10시 막
맨날 빙글빙글 석투소스를 다니던 사이였습니다.
석조선수 빙글빙글하고, 근데 이제 서로 바빠서 네, 다, 예, 전해드리며 이만 물러가겠사옵니다.
못 만났다 이런 슬픈 얘기 전해드리며
방금 엄청 재밌는 얘기했는데 <laughs> 재밌는 <clears throat> 얘기 다 지나갔다. <laughs> 목이 메요.
오늘 뭐 했는지 컨텐츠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그러네요. 오늘 제가 뭐 했냐면요. 글월이라는 곳에 데리고 가줬는데 거기가 약간 어떤 곳이냐면 이렇게 편지가 있는데
한 번쯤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근데 하나에 10,000원이거든요. 네, 맞아. 하나 5,000원이면 제가 진짜 막 완전 추천 추천 막 이러겠는데 10,000원이라 아니요. <laughs> 이런 거 하지 않나?
화장실에 바퀴벌레가 나왔다고 하네요.
이렇게 바퀴벌레를 어떻게 처치하면 좋을지 생각 중입니다. 아, 보셨죠? 바퀴벌레 날개를 자르겠다고? 시뮬레이션 중입니다. 과연 바퀴벌레를 잡을 수 있을지. 빠밤.
둘, 셋, 성공! 벌레 퇴치 성공! 영광의 두 주역들.
성공!
Yes. Yes.
럭키비키.
저는 오늘 <laughs> 팀플 하러 왔고요. 짠!
그리너스 좋은 직장 좋은 직장.
네, 여러분 추가가 괜찮아요?
네, 완전 괜찮아요.
네, 저희 중요한 이야기는 빠른 배속을 돌려서 비밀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laughs> 비밀이에요.
잠깐만, 그럼 다 아까 그거 혹시 다 들어갔나요?
아유, 지금부터 들었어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기밀이라? 컷.
오늘 과제 때문에 한숨도 못 잤습니다. 저 지금 틈틈이 틈만 나면 조금씩 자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흑임자 빙수이고요. 정말 맛있는 빙수예요.
은지 언니 잤대요.
<laughs> 저 모습은 돈가스 기다리다가 자는 모습. 시간이 날 때마다 잠자고 있습니다. 놀이터예요. <laughs> 얘들아, 너네 내 브이로그에 나와도 돼? 제 동기들이고요. 아주 귀엽게 그네를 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리가 진짜 너무 다리 아파요. 76 그네 만들어주세요.
뭐 할 수 있을까?
나 오늘 되게 자주 지나가네.
짠!
은지 쫑파.
저희가 거의 한 하루 이틀 정도 된 것 정도 차이거든요.
거의 동지환 사이라서.
맞습니다. 저희 대표님들이고요. 성공적으로 이제 데뷔 무대를 끝마치고
이제 쇼케이스 보내고 끝나고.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저희는 이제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것도 해야지. 이제 오면 이제 언박싱.
아, 맞아. 언박싱 찍자.
언박싱 해야지.
귀엽다.
한번 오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